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1월 22일 다음 주 수요일 6시 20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남은 이벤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EPS는 전분기 대비 약 35% 증가한 3.35, 매출은 전분기 대비해서 약 19% 증가한 16.11 billion을 예상하고 있어요. 이번 실적에 대한 전망은 낙관적인 상황입니다. 여전히 AI 칩에 대한 수요는 견고하다는 것이 시장의 대세적인 view라고 볼 수 있어요. 엔비디아와 비슷한 AI 모멘텀으로 올해 엄청난 상승 랠리를 이어온 SMCI도 이번 실적 발표에서 다음 분기 guidance를 크게 상향 조정했습니다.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여전하다는 것을 뜻하고 TSMC 역시 earning call에서 AI 칩 수요가 크게 반등했다고 발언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예상된 실적을 미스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여요. 변수라고 한다면 엔비디아의 독점적 지위를 위협하는 경쟁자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장 큰 경쟁자라고 하면 마이크로소프트를 뽑을 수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엔비디아의 고객 중 하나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잠재적 경쟁자입니다. 최근 마이크로소프트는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겠다는 회사의 지침을 밝히면서 자체적인 AI 칩 마이아 100을 공개했고, 이는 엔비디아의 큰 위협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당장은 독점적 지위를 깰 만큼의 퍼포먼스를 기대하기 힘들겠지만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엔비디아 주가에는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경쟁자는 마소뿐만이 아닙니다. AMD 역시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위협할 수 있는 경쟁자이고, 최근 인텔 또한 AI 칩 경쟁에 뛰어들면서 향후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위협할 수 있는 경쟁 노선에 합류했습니다. 정리하면 TSMC의 earning call이나 SMCI의 earning 등을 볼 때 당장 AI의 수요는 여전히 견고한 상황이고 이번 분기 실적 자체는 잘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역시 다음 분기 guidance가 중요하겠고, 추가적으로 보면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전망과 중국 규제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얘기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AI 칩 수요가 장기적으로도 유지될 수 있는지와 엔비디아의 독점적 지위가 향후에도 얼마나 유지될 수 있는가에 달렸다고 봅니다. 차트 보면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엔비디아 일봉입니다. 엔비디아는 결과적으로 400달러 선 부근에서 휩소가 나오면서 헤드앤숄더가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최근 저항까지 돌파하며 현재는 신고가 부근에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다음 주 실적 발표를 기대한 매수세 영향도 크다고 봐요. 한마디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려놓은 건데, 대표적으로 이번에 구글이 그랬죠. 솔직히 구글 이번 실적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클라우드 쪽이 좀 안 좋게 나오긴 했는데 결코 나쁜 실적이라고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기대감으로 미리 올려놓은 부분이 컸기에 주가는 발표 후 10% 정도 하락이 나왔어요. 반대로 같은 날 마이크로소프트는 실적이 잘 나온 부분도 있지만 구글보다 전에 반영되어 있는 정도가 훨씬 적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상황은 구글 실적 발표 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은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와서 폭락이 나왔는데 이번 엔비디아도 시장에서는 동일하게 진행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 실적 및 guidance가 서프라이즈로 나오는 것이 시장 기본 전제라고 생각을 해요. 저번 분기 발표처럼 매우 서프라이즈하게 나온다면 신고가 돌파하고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산타랠리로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만약 비트하거나 미스가 나오면 되돌림 매우 클 것으로 사료가 되고요. 최소한 돌파했던 저항선 450달러 선까지는 되돌림 나올 거라 보고 이탈하면 400달러 선까지 열려있다고 봐요. 지금 엔비디아가 변곡 수준에서 실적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런 경우 경험상 위아래 어디든 크게 움직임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솔직히 시장 해석에 따라 어디로 발산하든 이상할 것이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발표 전 현금 확보를 통해 리스크 관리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이번 CPI 발표 전에는 롱으로 베팅해서 진행을 했어요. 저번 주 금요일 바잉이 크다고 봤고 계속 추세를 거스르지 않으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엔비디아 실적은 다르다고 보입니다. 미리 방향성을 베팅하기에는 리스크가 매우 크다고 생각해요. 본인 성향과 상황에 맞는 전략 수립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니 참고해서 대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